네, 안녕하십니까. 몽키스톤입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airdrop은요, 가장 요즘 핫한 스테픈 airdrop인데요. 추첨을 통해서 이 NFT, 신발 NFT를 15개를 airdrop을 한다고 합니다. 이거 무조건 신청하셔야 되겠죠. 5월 1일부터 시작됐고요. 5월 30일까지 airdrop 기간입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5월 30일 날 UTC 기준 9시에 한다고 합니다. 아래에 내용을 보시면은 요 텔레그램, 트위터, 그 다음에 좋아요, 리트윗 태그 3개, 그 다음에 웹사이트 방문, 추천이 있는데, 스테픈 NFT 15명을 배포를 하고요. 스테픈 스니커즈는 referral 상위 5개를 안에서 5개를 배포를 하고 나머지 10명을 추첨을 해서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개니까 해볼만 하죠. 당첨이 되면 대박입니다. 하루에 스테픈 NFT를 통해서 거의 7만원에서 10만원을 버는 것을 지금 거의 그런 내용들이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한번 다 같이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하단에 글림 클릭하시면 이렇게 텔레그램 가입을 해서 이렇게 가입하라고 나오죠. 누르고요. 가입하기 누르고 열기 눌러서 채널 들어갑니다. 채널 들어가고 다시 글림 페이지로 돌아와서요. 계속하다 눌러주고요. 이번엔 트위터 팔로우 따르다 눌러서 연결이 되시면 여기 팔로우를 누르겠습니다. 자, 팔로우 눌렀죠. 공식 채널이고요. 다시 글림으로 돌아가서 계속하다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리트윗 클릭하시고요. 하단으로 내려서 리트윗 클릭합니다. 자, 연결이 되면 리트윗을 클릭을 눌러줍니다. 다시 글림으로 돌아가서요. 계속하다를 눌러줍니다. 자, 좋아요, 리트윗, 태그 친구 3명은 추후에 하도록 하고, 일단 웹사이트 방문. 네, 방문이 됐으면 글림으로 돌아가서 계속하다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친구 추천 항목도 이건 뭐 그냥 내용이죠. 여기 어쨌든 추천 항목 나중에 하면 되고, 텔레그램 아이디, 텔레그램 username 아시죠? 텔레그램 username, 골뱅이 붙여서 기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하다를 눌러주고요. 자, 이제 좋아요, 리트윗 클릭해서 트위터 아이디를 클릭합니다. 트위터 여러분들 아시죠? 트위터 프로필 들어가면 여러분들 트위터 username 여기 나오죠? 요거 복사해서 글림으로 돌아가서 트위터 아이디 입력하고 계속하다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추천이 나오지만 요거는 놔두고, 아까 페이지 좋아요 리트윗 있지 않습니까? 메인 페이지 여기 좋아요 리트윗 태그 3명 친구 추가는 P2E all 여기 그 트위터 있죠? 트위터 페이지, P2E all 공식 트위터 페이지 아까 팔로우 했지 않습니까? 팔로우한 그 페이지 보시면 그 airdrop 그 핀 포스트가 있습니다. 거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고요. 여기서 좋아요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리트윗은 됐죠. 거기다가 이제 그 답글 다는 곳에 클릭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리트윗 친구 3명 추가한 사람들 있죠. 여기 들어가서 이분들 거를 good job, 요거 해서 이렇게 복사를 해서 굳이 따로 친구 추가를 안 해도 여기 상단으로 올리시고요. 여기서 답글 들어가시고 여기다가 친구 추가를 이렇게 해서 리플레이를 달아줍니다. 리플레이 달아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친구 추가를 했고 댓글 달았죠. 거기다가 리트윗 요걸 눌러서 리트윗 인용하기를 누릅니다. 네, 인용하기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친구 추천하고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트윗을 걸어줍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은 글림으로 돌아가서 이렇게까지 하면은 요것을 다 좋아요, 리트윗, 태그 친구 3명까지 한 겁니다. 이렇게 마치고 친구 추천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 추천하실 분들 복사해 가지고 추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꼭 될 수 있으면 우리 구독자님들 반드시 스테픈 이거 airdrop 신청하셔서 NFT 당첨돼 가지고 하루에 7만원, 6만원, 7만원에서 10만원, 적은 돈이 아니죠. 그리고 이 자체 NFT가 가격이 뭐 100만원 정도를 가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당첨이 되셨으면 꼭 좋겠습니다. 네, 이상 몽키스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